노아라고 해. 어차피 곧 잊어버리겠지만. 근접무기인 시클로 적을 견제하고 그림자의 힘으로 마무리를 짓지. 그 이상은 직접 보고 판단하는 게 좋겠네. 피할 수는 없는 거겠지? 또다시 반복. 괜찮아. 이젠 익숙하니까. 조금은 도움이 됐을까? 아, 안녕. 그거 괜찮네. 그러면 안 돼. 할 말은 그게 끝. 언제까지 반복해야 하는 걸까? 역시 대단하네. 나한테 신경 안 써도 돼. 내가 또 망친 건가? 한심해. 아, 어떻게든 끝냈나? 이걸로 내 미래도 조금은 바뀌었을까? 이번이 마지막이기를. 결국 이런 끝인 건가? 형, 정말 끝인가? 또 다시 시작인가? 비수, 잡았다. 분열, 흩어지고 쏟아져라. 서늘한 초승달, 차가운 달의 빛. 개와 늑대의 시간, 너의 시간을 빼앗겠어. 달 그림자, 나는 어둠. 검은 달, 어둠에 묻혀라. 어둠에 묻혀라. 쇄도, 끝까지 쫓겠어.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힘을.